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시간 일 분이라도 지체하고 싶지 않아서 바로 달려나가 엘리베이터를 누릅니다.
Five minutes later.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멜번의 흔한 골목길 풍경이 지나갑니다. 저도 서브웨이를 자주 먹지 않고 한국에서만 먹어봤기 때문에 주문은 언제나 어색한 것 같습니다. 메뉴를 고르고 있는데 뒤에 아저씨가 다가옵니다. 도저히 봐도 메뉴가 딱딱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부딪혀 봅니다. 흰빵, 건강한 빵, 엄청 건강한 빵. 나머지 하나는 먹어본 적이 없어서 skip합니다.
Hi. So can I get the wheat bread?
빵을 선택하고 나면 크기를 물어보는데 작은 거 아니면 큰 거라고 말하면 됩니다.
No, no, short one. Yeah.
그리고 안에 들어갈 가장 중요한 내용물을 고르라고 하는데 그날따라 소가 먹고 싶었습니다.
Uh, so the beef? Yeah, roast beef. Roast beef, please. Yeah.
이것 말고도 BLT, steak and cheese, 그리고 tuna가 정말 맛있습니다.
Uh, so American cheese, please.
치즈를 고른 다음에는 이것을 구워줄지 말지를 결정하게 되는데 그렇게 가져간 나의 빵이 토스트가 되어 나오면 야채를 고르라고 합니다. 저는 욕심이 많기 때문에 모든 샐러드를 다 넣겠습니다. 이 중에서 먹고 싶지 않은 채소가 있으면 빼달라고 하면 다 빼줍니다.
So all of them.
호주의 서브웨이는 당근을 갖고 있는데 이 당근이 정말 달달해서 맛이 좋습니다. 소스를 골라야 하는데 저는 항상 소스는 직원의 추천을 받습니다.
Could you recommend for me?
소스 이외에도 소금이나 후추를 뿌려줄까 물어보는데 기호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No.
소스 선택이 완료되면 나의 샌드위치를 조물딱조물딱하여 완성시킵니다. 다 만들어진 샌드위치는 카운터로 가게 되고 저는 결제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잔돈을 챙겨받고 샌드위치를 챙겨 나가면 되는데 이렇게 가끔 호주는 쿨하게 줄 때가 많으니 상처받지 마시고 쿨하게 돌아서 나가시면 됩니다. 끝!